뉴클리어 화이팅!
파이팅!
아, 깔까비.
야, 여기 하나 잡고 있는단 말이야. 일로 와서 공격해요.
재현이 형 nice.
10초 전.
Shot clock 10초, 10초. 5. 아이고. 바로 올라가야 돼요. 림 맞았어?
맞은 것 같아.
공공인재 13번 블로킹 사이드 서브요. 네. 맞아요? 주경형 4개인데 반지.
야, 주경아, 너 발치 4개래. 야, 이거 넣으면 되지.
찍히고 있어요. Good D good D. 동미야 침착하게 침착하게.
야, 교체해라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교체해라.
Game clock 4분 남았습니다. Shot clock 10초.
승리 22번 히팅.
중영아, 그러다 죽는 거 아니야? 나랑 교체하자.
동윤아 나와서 보조 리딩 해줘. 받아줘.
야, 라인 조심해.
Shot clock 10, 9. 동윤아 뛰어. 심리학과 7번 푸시. 보너스 shot. Nice shot. 여기서 받으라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받고 이 각으로 올라가라고.
게임 clock 2분 남았습니다. Shot clock 10초.
괜찮아. Shot clock violation.
네, 벌릴 수 있었거든? 속공으로? 근데 주경이가 다 놓쳐서 그래.
그러니까 너무
패스 안 좋아서 놓친 거야.
공도 좀 안 좋은 것 같아.
공도 안 좋아. 너무 잘 튀겨.
왜 저런 걸 계속 허용하지? 심리학과 6번 히팅 사이드. 4개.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. 선선 밟지 말고 체크하고.
Shot clock 10초. 게임 시간 1분 남았습니다.
Shot clock 얼마 안 남았어요. 잘 끊었어.
공공인재 69번 푸시 사이드.
공공인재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. 게임 시작 40초 전.
40초 남았어요, 40초.
Shot clock 10초 전.
심리학과 22번 blocking two shot.
여기서 하니까 무릎 아프다.
그쵸.
응.
이게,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충격 흡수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딱딱해서.
나 자이언츠 코트도 입었는데.
그래요?
응.
근데 이거보다 푹신하지 않았어요?
어, 맞아. 이거, 어, 맞아.
조금 약간 놀이터 재질 아니었어요, 그거?
사공이 캐리했어, 오늘. 사공이 안
네. <laughs> 근데 싸우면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형도 많이 넣었어요. 나이스!
나? 한 7점 넣나?
게임 시작 shot clock 유지합니다.
오, 딱 7점. 형 계산하시면서 넣네요.
나? 난 그런 여유가 있거든.
Good D, good D!
6초 남았습니다.
동윤 하나 해봐!
<laughs>
나이스!
아, 못 찍었다.
네?
사공성능 넣는 거 못 찍었다.
그 라인까지.
야.